유방암 환자만 6500명을 치료하며 느낀 것들. 오늘 우리는 6500명 이상의 유방암 환자를 치료한 유명한 외과 의사의 경험과 관찰에 대해 심층적으로 조사해 봤습니다. 통념과는 달리 유방암은 특정 연령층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한국 여성에게 가장 흔한 암이며 모든 연령대에 걸쳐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등학생부터 할머니까지 정서적 영향은 보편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환자와 그 가족의 삶을 변화시키는 경험입니다. 연구와 실제 사례는 획기적인 발견으로 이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인의 독특한 유전적 특성이 확인되어 질병 치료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기 발견하면 치료 성공률이 95%에 달할 수 있습니다. 여정은 어려울 수 있지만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